필러마스터 김태영입니다. 오늘은 제 진료 현장에서 겪었던 리얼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둘 다 어려워요. 뭐가 어렵냐면 첫 번째는 요즘 특히 많은 걸 정해서 오시는 분들이 더 늘어났어요. 유튜브 워낙 많이 있고 정보들 많이 있고 하다 보니까
원장님, 저 이마에 필러 할 건데 일 씨씨를 어떤 제품으로 할 거고요. 어떤 층에 subcision 해가지고 요 부위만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항생제는 꼭 먹어야 되고요. 그리고 여기 보톡스 오늘 같이 맞을 거니까 이거 다 같이 해주세요.
라고 얘기를 어제 들었죠. 옛날 같으면은 제가 아마 그랬을 거예요. 아, 내가 의사인데 막 어, 이러면서 했을 텐데 전혀 그런 마음 안 들어요. 어, 유튜브 많이 보셨나 봐요. 그래도 오늘 보시다 어떻게 저를 선택하고 오셨어요? 라고 하면은 어, 그래도 믿음이 갔대요. 그쵸? 믿음이 가면은 일단은 제가 하는 방법을 좀 믿어 주셔야 돼요. 말씀하신 대로 시술은 할 수는 있어요. 근데 그 결과가 과연 환자분한테 지금 어울릴지 만족스러울지, 그 결과를 내가 만들 수 있을지 없을지를 제가 판단해서 설명을 드리는 게 지금 제가 진료하는 의사 입장으로서 꼭 해야 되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때부터 이제 설득을 해야 되는 거죠. 왜냐면 그분은 완전 정해서 오신 거거든요. 정해서 오신 분을 바꾸는 건 어려워요. 근데 사실 그분은 좀 더 쉬울 수가 있는 게, 그 얘기는 다른 채널에서 듣고 선택은 절에서 온 거잖아요. 그러면은 제가 한번 이긴 거거든요. 제 믿음이 그래도 오십일 대 사십구 정도는 제가 살짝 앞서 있는 거예요. 그래도 오히려 편한 게 좀 있어요. 그래도 저 믿고 오신 거잖아요. 예를 들면 제가 이렇게 할 때도 있어요. 같은 부위 시술을 하는데 제품에 따라서 제가 다르게 테크닉 가져갈 때도 있고요. 그리고 이 분은 이 제품을 써야 돼서 이렇게 다른 테크닉 가져갈 때도 있고, 그럴 때는 넣는 층을 다르게 할 때도 있고, 그분한테 맞춰서 커스터마이징을 하는 거거든요. 그런 경우에 또 겪는 게, 어 그러면은 저는 전후 사진 보고 이렇게 판단할래요. 이 부위 이제 시술한 거 전후 사진 보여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세요. 제가 옛날 개업 초기에는 전후 사진 이만큼 해놔가지고 쫙 보여주면서 했었거든요. 나 이만큼 잘해 했는데 쫙 이렇게 넘기면서 했었는데 그게 되게 독이 돼요. 뭐가 독이 되냐면은 환자 생김새가 다 다르고 그 부위 상태도 다 다르거든요. 예를 들어 눈밑 꺼짐 하나라도 상태가 다 다른데, 그럼 당연히 잘된 사진 보여주는데 내 결과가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이 정도 되니까 사실 그분 상태를 보면은 제가 만들 수 있는 결과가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말로는 설명드려요. 그리고 손으로도 어떻게 만들어서 좀 요렇게 요렇게 달라져요 라고 보여는 드리는데, 그게 이제 다른 환자 사진으로 나한테 대입이 됐을 때 그게 똑같이 나온다? 사실 거의 다 똑같지 않죠. 생김새가 다른데 어떻게 똑같이 나오겠어요, 그게. 그리고 그 부위만 보는 게 아니고 전체적인 얼굴 이미지를 보잖아요. 그 모델 사진이 예쁘면 예쁜 거고 안 예쁘면 안 예쁜 거고 또 이런 차이가 나버리니까. 그러니까 정해서 오신 분들한테는 일단 설득 작업이 들어가는데 저를 한번 믿어주셔야죠. 이렇게 예쁘게 해드릴 거예요. 근데 거기서 중요한 거는 그분이 그리는 모양이 있어요. 그럴 때는. 그리고 그 상황에서 제가 시술했을 때 이분한테 달라지는 모양이 제 머릿속에서 그려져요. 그게 일치하는지 다른지 이거부터 가야 되고요. 일치하지 않을 때 그게 어떻게 일치하지 않는데 이게 더 좋음을 얘기해 줘야 돼요. 이렇게 설득 작업을 또 들어간다.
그러면은 원장님 알아서 해주세요. 환자가 훨씬 좋으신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 시간이 더 걸려요. 왜냐? 말씀만 안 하셨을 뿐이에요. 숨겨진 니드가 있어요.
숨겨져 있어요. 그분이 너무 방어적으로 나오면은 일단 이렇게 팔짱을 끼기를 시작하시죠. 이렇게 뒤로 가시면서. 그러면 이제 저랑 할 얘기가 별로 없는 게 되는데, 그게 아니고 우리도 제 얘기에 이제 경청을 하기 시작하면 이게 가까이 다가가잖아요. 그 전에 제가 먼저 좀 가까이 다가가요. 저한테는 이제 정보가 좀 더 필요해요. 어떤 정보가 필요하냐면요, 그래도 오실 때 뭔가 달라지고 싶은 게 있을 수가 있어요. 예를 들면 부위를 저한테 안 알려주셔도 되고요. 예뻐지고 싶다도 괜찮아요. 아니면 젊어지고 싶다도 괜찮고요. 피곤해 보이고 싶지 않다도 괜찮고요. 아니면은 한 달 뒤에 나 딸이 결혼해서 이런 사정 때문에 왔어, 이런 것도 괜찮고, 아니면 평소에 뭐 보일 때 신경 쓰이는 부위가 있었으면 괜찮고, 아니면 주변에 친구분이 뭐 하고 와서 뭐가 예뻐졌다는데 뭔지 정확하게 안 알려줘, 나 그래서 왔어, 이런 것도 괜찮고, 정보를 최대한 얻어요. 얻으면서 귀로 이제 들으면서 그게 이제 뇌 속으로 이제 들어가고 있잖아요. 그러면서 저는 계속 그분 얼굴을 스캔하고 있죠. 스캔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또 정보를 얻어야 돼요. 혹시 지금까지 시술을 해보셨던 건 어떤 게 있었어요? 이런 얘기를 듣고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대입을 해 나가야 되죠. 이상 오늘 또 필러에 대한 이야기 자세하게 해봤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필러마스터 김태영이었습니다.